빨간 신발이잖아. 새 신발 냄새.
시간 얼마나
아, 냄새 좋다. 이거 지금 새 신발이거든요.
내 이름 더 더 더 더 더 크게 외쳐줘 더
그래서
이거 멤버들
크게.
약간 그 뭔지 알아요? 약간 페인트 냄새?
Spit, spit.
니스 냄새? 이런 거 나요.
아니요, 저는 완전 괜찮아요. 아니, 다리 다리
것 같긴 한데 한번 해봐. 내린 거.
내린 거? 그냥 이렇게?
어, 이게 나.
나 제스처 못.
와, 진짜 이게 왜 이래?
Bvndit 오늘부터 사 인 체제로 변경하실게요.
네.
저희는 스핑크스랑 같이 멤버인 적이 없어요.
네.